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벌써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우리 50대, 60대 분들께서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여름철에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야외 운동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름에는 너무 덥다고 운동을 포기하시거나 실내에서만 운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여름철 야외 운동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많은 장점들이 있답니다. 무엇보다도 햇빛을 받으면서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합성할 수 있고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운동하면 실내 운동보다 훨씬 더 상쾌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또한 여름철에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더욱 효과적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근력 유지와 심폐 기능 향상이 정말 중요한데 여름철 야외 운동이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하지만 여름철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대 선택입니다. 오전 6시부터 9시까지, 그리고 저녁 6시 이후가 가장 좋은 운동 시간이에요. 한낮에 뜨거운 햇볕은 우리 몸에 무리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오전 시간대는 공기도 맑고 온도도 적당해서 운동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분 섭취도 정말 중요해요. 운동 전에 미리 물 한 잔을 드시고 운동 중간중간에도 조금씩 물을 마셔주세요. 목이 마르다고 느끼기 전에 미리 미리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1.5리터 이상의 물을 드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들을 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정말 모든 연령대에게 좋은 운동이지만 특히 우리 나이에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여름철에는 공원이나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걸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20분 정도부터 시작해서 점차 30분, 40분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걸을 때는 올바른 자세가 중요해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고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보폭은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편안한 정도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신발도 중요한데요. 발에 잘 맞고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의 좋은 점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비용도 들지 않죠. 또한 무릎이나 관절에 무리가 적어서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요. 꾸준히 걷기를 하시면 심폐 기능이 향상되고 혈압도 안정되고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운동은 수영입니다.
여름철에는 정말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또한 물의 저항을 이용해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정말 효율적입니다. 수영을 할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에는 물속에서 걷기부터 시작하셔도 좋고요. 평영이나 자유형 중에서 편한 것을 선택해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 15분 정도 수영하고 5분 정도 휴식하는 것을 반복하시면 좋아요. 수영장을 이용하실 때는 수영 전후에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꼭 해주세요. 물 온도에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들어가시고 나올 때도 급하게 나오지 마시고 천천히 나오세요. 그리고 수영 후에는 충분히 샤워를 해서 염소 성분을 깨끗이 씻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운동은 태극권입니다. 태극권은 중국의 전통 무술인데요. 천천히 부드러운 동작으로 하는 운동이라서 우리 나이에 정말 적합해요. 공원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태극권의 가장 큰 장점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건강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동작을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명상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균형 감각과 유연성도 향상됩니다. 또한 낙상 예방에도 정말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태극권을 처음 시작하실 때는 전문 강사에게 기본 동작을 배우시는 것이 좋아요. 요즘은 공원에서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곳도 많고 문화센터에서도 강좌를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 동작만 익히시면 집 앞 공원에서도 언제든지 혼자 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운동은 야외 요가입니다. 요즘 공원에서 요가 매트를 깔고 요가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야외에서 하는 요가는 실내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져요. 요가는 우리 몸의 유연성을 기르는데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굳어지는데 요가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또한 깊은 호흡과 함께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야외 요가를 할 때는 그늘진 곳을 선택하시고 요가 매트나 수건을 준비하세요. 처음에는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시고 몸이 아프거나 무리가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요가는 경쟁하는 운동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운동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는 가벼운 등산을 추천드려요. 등산이라고 하면 무겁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등산은 동네 뒷산이나 야트막한 산을 천천히 오르는 정도예요. 가파른 산이나 높은 산은 추천하지 않아요. 등산의 좋은 점은 자연 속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무 그늘도 많고 공기도 맑고 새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힐링이 되죠.
또한 오르막과 내리막을 걸으면서 평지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근육들도 사용하게 되어서 운동 효과가 좋아요. 등산을 할 때는 등산화나 운동화를 신으시고 등산 스틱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도움을 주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물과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시고 혼자보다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가시는 것이 안전해요. 여섯 번째로는 자전거 타기를 추천드려요. 자전거는 정말 재미있으면서도 운동 효과가 좋은 활동이에요. 특히 여름철에는 바람을 맞으면서 시원하게 탈 수 있어서 더욱 좋죠. 자전거를 탈 때는 안전이 가장 중요해요. 헬멧은 반드시 착용하시고 교통량이 적은 자전거 도로나 공원 내 자전거 길을 이용하세요. 처음에는 평지에서 천천히 타시다가 익숙해지면 거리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자전거 타기는 무릎 관절에 무리가 적으면서도 하체 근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고 심폐 기능 향상에도 좋아요. 또한 일상적인 이동 수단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기도 해요. 이제 여름철 야외 운동을 할 때 꼭 지켜야 할 안전 수칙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운동 시간대를 잘 선택하세요. 오전 일찍이나 저녁 시간대가 가장 좋고 한낮에 뜨거운 시간대는 피하세요. 둘째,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운동 전후뿐만 아니라 운동 중간에도 조금씩 물을 드세요. 셋째, 적절한 복장을 선택하세요. 밝은 색상의 헐렁한 옷을 입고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넷째, 선크림을 발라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세요. 다섯째, 무리하지 마세요. 몸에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여섯째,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꼭 하세요. 급작스럽게 운동을 시작하거나 끝내지 마시고 충분히 몸을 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운동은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꾸준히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처음에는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까 매일 조금씩 하시다가 점차 시간과 강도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또한 운동을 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도 중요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하시면 더욱 재미있게 할 수 있고 서로 격려하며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운동을 의무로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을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여름철이라고 운동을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운동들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해서 시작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